자, 여러분 이거는 꼭 좀 들어주십시오. 음. 자, 우리가 검찰에 뭐 어떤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휴대전화를 제출을 해.
네. 음. 네.
제출하면 그 휴대전화에 담긴 개인정보를
음흠.
음.
범죄 혐의랑 관련 없는 개인정보를 소위 검찰 캐비넷에 저장해 두었다가 훗날 이런 거를 악용하는 거 아닐까 막 이런 의심들을 했단 말이야.
네. 오.
우리가 다 했잖아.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연예인이 있어.
음.
이 사람이 마약으로 압수수색을 당해.
음. 음.
그리고 이거 갖고 가서 마약 말고 막 다른 거 막 있을 거 아니야.
사생활 뭐 예.
그거를 딱 저장해뒀다 캐비넷에 넣어놨다가 나중에 이걸 터트리지 않을까 하는 의심이 있었는데 이런 의심에 더 확신을 가할 만한 일이 발생했어.
네. 그거 안 되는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예.
뭐냐면요. 뉴스버스에 이진동 대표가 있습니다.
음. 네.
이 사람이 부산저축은행 부실 대출 수사 무마 의혹을 보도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명예를 훼손했다는 이유로 피씨를 압수수색 당합니다.
음음. 네. 어.
압수당합니다. 그런데 수사와 관련 없는 개인정보를 검찰 서버에 저장하는 것을 포착해서 폭로를 해버렸어.
음.
어. 요 관련해서 자세하게 좀 전달을 일단 해주시고
예.
네.
전문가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임의 제출이나 압수한 스마트폰이나 하드디스크, 그다음 피씨 하드디스크에 있는 담긴 내용들을 수사에 관련된 내용만 원래는 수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다 가지고 가거나 아니면 다 다운받아서 포렌식을 하거든요.
음.
근데 이피아이 포렌식에서 수사에 관련된 정보만 놔두고 나머지는 삭제를 해요.
네.
그리고 삭제한 내용을 확인서를 써줍니다.
아 지웠다.
아, 이거는 삭제했다고?
예, 예, 삭제했다고 그걸 받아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리고 나서 수사 지휘를 해요.
어.
수사 지휘는 이걸 보여주지 않아요, 피의자에게. 예를 들면 피의자로 입건된 사람한테 삭제했다는 확인서만 써주고 수사 지휘를 어떻게 하냐면 다운받은 그거 있잖아요.
음.
다운, 다운받은 내용을 삭제하지 않고 디넷이라고 하는 서버가 있다고 그래요. 디넷이라는 서버는 뭐냐면 그렇죠.
대검 서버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 흔히 말하는 캐비넷으로 보면 돼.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증거 수집과 분석 및 관리를 위한 전국 디지털 수사망인데 여기에다가 다 다운을 해놓으라고 지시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수사관이 그 명령을 받고 검사의 수사 지휘를 받고 다운을 해놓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실은 피의자한테 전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피의자 입장에서는 다 지워진 걸로 확인하잖아요.
어.
근데 그 이진동 대표가 그걸 쓱 보고 촬영을 했대.
네. 보, 아, 그렇지. 서류를 화-, 촬영을 했어요.
아 그 어
몰래.
음.
몰래.
어. 자, 다시 아까 그 문서 잠깐만 좀
잠깐 자리를 비운 자에.
어.
올려주시겠습니까? 자, 요거 보시면은 전자정보 삭제 폐기 또는 반환 확인서, 이게 뭐냐면 범죄 혐의와 관련 없는 개인정보는 우리가 이렇게 삭제하고 폐기하는 겁니다.
네. 음. 음. 네.
음. 라는 확인서야.
음.
그러면 삭제하고 폐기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럼 보통 피의자들은 이걸 받았으면 아, 삭제하고
음.
아 삭제
파, 파기했나 보다. 그럴 거 아니야.
음.
그렇죠.
이진동은 이상한 사람인 거야.
어.
쑥 봤지. 음. 봤는데 업로드를 막 하는 것 같다는 거야.
아, 컴퓨터 화면에서?
어.
어.
근데 거기에 내부에 음. 아까 그 검찰 지시가 있었다는 거야.
음.
어,
수사지휘, 어,
수사 지휘가.
저, 수사
수사 지휘가 있었다는 거야.
근데 이거는 매우 심각한 불법성이 있는, 이거 하면 안 되는 거거든.
지시가.
음.
아.